안녕하세요. 산타연녀입니다. 자, 오늘 주말이어서 산을 찾았습니다. 열심히 뻘뻘뻘 하러 왔어요. 지금 아침 먹고 지금 산속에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올라갈 산입니다. 자, 위 꼭대기까지 한번 쭉 훑고 그 반대편까지 시간이 되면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뭐가 보일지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지금 일단 숲속의 분위기는 너무 좋아요. 자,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사가 좀 있어요. 여기가 첫 번째 어, 골짜기 어, 상부면입니다. 여기도 자세히 한번 훑어볼 건데요. 지금 보니까 우산나무, 우산나물이 이렇게 자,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어요. 나무들도 이제 꽃을 많이 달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뻐꾸기 소리도 들리고 지금 아침에 새소리 너무 좋고요. 아, 열심히 한번 뻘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래꽃이 엄청나게 예쁘게 펴 있어요. 바닥에 다래꽃이 많이 떨어져 있는 편이에요. 다래꽃. 다래꽃 진짜 예쁘지 않나요? 원래 다래 많이 달리겠다. 자, 여기 돌아가려니까 <clears throat> 저 밑에 경사지부터 너덜 올라왔는데 돌아가려니까 완전 한 바퀴 돌아야 되고 여기를 뚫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약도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씨방을 맺었습니다. 여기에 또 있고요. 작약들이 많네요. 아, 덥다. 더워. 날파리도 많이 달라들고. 아, 이뻐. 아, 이뻐라. 아, 초롱꽃이에요. 초롱꽃. 이쁘죠? 옛날에 어, 시골에서 이 초롱꽃이 산길 옆에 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 개미딸기라고 하잖아요. 빨간 딸기. 개미딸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초롱꽃을 딱 따가지고 딸기를 여기 안에 속 넣어가지고 같이 딱 먹고 그랬었어요. 그 기억이 나요. 나이가 되게 <laughs> 이렇게 말하면 나보고 할머니 같대. <laughs> 고향이 어, 산골이다 보니까 그런 추억들이 많아요. 어릴 때부터 산골에서 자라면 그런 것들이 하나의 더 추억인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산이 경사가 장난 아니에요. 아, 많이 미끄러지고.
어? 풍뎅인데? 풍뎅이를 봤는데 어, 도망갔다. 아, 아이고. 자, 이 위쪽을 보고 옆으로 쭉 가면서 볼 거예요. 제가 지금 찾고 있는 거는 사실 산삼이에요. 산삼인데 여기는 오늘도 개척이에요. 개척인데 이쪽 산에 어느 분께서 산삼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달라고 요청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쪽으로 개척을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급할 것도 없고 이 산에 뭐가 있는지 그냥 즐기다가 갈 거예요. 땅을 쳐도 좋고 그냥 사부작 사부작 재밌게 한번 예쁜 것들 보면서 그렇게 뿔뿔거리면서 다녀볼게요. 네, 산을 열심히 오르고 있다 보니까 짜잔! 네, 간중 옆에 보니까 간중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옆에 보니까 자, 이거 보이시죠? 이 고사리 같죠? 고사리랑 똑같이 생겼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네, 이거 늑고사리삼입니다. 늑고사리삼. 약초예요, 약초. 두통부터 시작해서 열이 나거나 할 때 열을 가라앉히는 뿌리를 전, 뿌리까지 전부 다 캐서 말려서 전초를 달여서 약으로 사용하는 약초입니다. 늑고사리삼이라고 불리는데요. 네, 늑고사리삼 약초입니다. 자, 이 주변을 탐색하면서 저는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꽁의 다리 아집이에요. 꽁의 다리 아집인데 꽁의 다리 아집이가 꽃은 지고 이제 수방이 맺혔습니다. 이렇게 꽁의 다리 아집입니다. 아직까지 하나도 안 보이네요. 개척 들어와서 산삼을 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 이 넓은 산들을 다 뒤져서 거기서 하나하나 찾아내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도 열심히 저는 산을 다니겠습니다. 그리고 심산행을 하면서 이 산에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자, 천천히 찾아보면서 그렇게 열심히 뿔뿔 하도록 해볼게요. 하나가 보여라. 네, 여기 이쪽에도 곰치가 이렇게 있어요. 어, 아직 위에 잎은 연하네요. 새로 올라온 잎인데 잎은 연해요. 저녁에 고기 먹을 거 가져갈까? 잎만 따갈까?
잎은 아직 연해요. 아, 새소리 들리고. 자, 저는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쁘다. 와, 가지더부살이 보세요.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속속. 이제 한 자리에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 아, 지금 꽃피, 꽃이 피기 전이라서 요거 조금만 채취해서 가지고 갈게요. 가지더부살이. 아, 예, 조금만 가져가야겠다. 이거 전부 잘 챙겨서 제가 지금 장갑을, 장갑을 끼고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나눔 좀 해야겠어요. 쏙쏙. 자, 보세요. 가지더부살이 진짜 많아요. 요거 한 자리에 소복이 있어서 요거 조금만 채취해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많이 걸어서 지금 그 이제 넘어가려고 하다 혹시나 하고 봤어요. 이야, 대형 사고심입니다. 아직 이쪽은 그늘 쪽인데 여기 지대가 그닥 높은 곳은 아니에요. 높은 곳에서 지금 하발치로 내려오다가 발견했습니다. 지대가 좀 낮은데 꽃이 아직 안 폈습니다. 딸 세력은 상당히 좋고요. 좋은 편입니다. 자, 이게 다가 아니고요. 짜잔. 네, 이거 보세요. 와, 네, 여기는 지금 시방이 여물었습니다. 이게 아니고요. 이게 다가 아니고요. 옆에 삼구 밑에 얘 자손들인 것 같아요. 가구 두 뿌리까지. 와, 오늘 가족심 봤습니다. <laughs> 와, 아, 일단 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는 지금 보시면 내도가 완전 노출되어 있어요. 자, 돌을 빼고 일단 어, 발 펴고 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일단 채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제가 영상에 안 담으려고 그랬어요. 짐승이 밟았는지 사구가 한 뿌리 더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 새피들이 어, 씨앗이 떨어져서 새피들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두부를 보려고 채심을 하는데, 아, 이거 보세요. 중간에 몸통은 도태돼 버리고 이거 보니까 햇볕에 거의 다 노출이 됐는데 턱수들이 이렇게 자란 거예요. 턱수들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렇게 아, 진짜. 아, 저는 항상 이렇게 심산행 하다가 이런 거 보면 진짜 신기해요. 이 오랜 세월을 갖다가 이렇게 어, 삼들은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요거 마저 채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위에 좀 올라왔습니다. 올라온 것도 아니에요. 아, 지나가다 보니까 손 향기가 솔솔 나가지고 이게 죽은 소나무인데요. 위에 보니까 소나무 한입버섯이에요. 소나무 한입버섯이 아, 요렇게 벌레 구멍 생겼네요. 지금은 시기가 조금 늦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배낭에 하나만 넣어가야겠어요. 향이 솔솔 풍기는데 어, 얘는 괜찮다. 말랑말랑. 얘는 괜찮은 상태네요. 아, 벌레 구멍 없죠? 소나무 한입버섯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자, 저는 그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걸어다녔더니 다리가 너무 아파요. 자, 아, 산으로 이제 그만 하산, 차 있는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